어, 신년 설교로서 어, 새해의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또 어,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은 다음 주에 또 교회에 대한 소망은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어, 일월 일일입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어, 신년 계획을 세우고 계시고 또 새해에는 바라는 것이 있는지 어, 궁금합니다. 어, 하지만 사실 저희들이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지만 이렇게 저희들 신년 예배를 이렇게 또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게 될 줄은 어, 생각도 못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신년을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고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갈 것인가 고민하지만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우리가 계획한 것과는 다르게 나아갈 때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또 그런 것을 체험도 합니다. 살아가면서 또한 우리들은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웁니다. 이 신년만이 아니라 어떤 때는 직장의 문제, 어떤 때는 가정의 문제, 또는 교회 문제, 이 나라의 문제를 놓고도 기도합니다. 또 계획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이 우리들이 간절히 이것이 문제다, 이것이 어려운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한 문제들이 어떤 때는 우리 생각대로 잘 해결되지 아니하고 우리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라 전혀 다른 방식으로 갈 때도 많음을 보게 됩니다. 또 우리들은 어떤 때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어, 정말 내가 살아갈 때 너무 힘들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실제로 그 문제들이 단순히 순간적으로 일어나는 문제거나 한시적인 문제로만 그칠 때가 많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계획을 세움에 있어서 좀 더 큰 눈으로, 영적인 눈으로 좀 더 큰, 어, 그 시야로서 우리가 소망하고 또 서로를 위해 격려하고 기도해야 될 것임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알듯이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일 장을 보게 되면 이제 바울이 어, 이 에베소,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어, 권면하고 또 다스리는 면을 특별히 보여줍니다. 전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에베소서는 특별히 교회에 대한 이야기들이, 교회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많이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어, 다른 서신서와 다르게 에베소서는 어, 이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어, 기도하는 장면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특별히 <clears throat> 에베소서 일 장은 <clears throat> 한 일 절에서 한 십 절까지 어, 여러 우리는 열 구절로 되어 있지만 그것이 한 문장으로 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또 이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도 한 문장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 수식어로 되어 있고 또 한 연관관계를 갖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어떻습니까? 특별히 십오 절, 십육 절을 주목하길 바랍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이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간구하고 또 이들이 어떻게 바뀌어지고 어떻게 달라져야 될지를 이야기하면서 먼저 십오 절 십육 절에서 이들에게 대해서, 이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 감사를 합니까? 십육 절에 보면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한다고 하는데, 이 감사가 나올 때가 언제입니까? 기도할 때입니다. 특별히 기도할 때가 어떤 때 기도합니까? 무엇을 놓고 기도하죠? 십오 절에 의하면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너희 모든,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감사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질병을 해결해 주시는 것, 또 어떤 때는 우리 재산의 문제라든지 또는 직업의 문제라든지 진로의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의 우리 일상생활에 대한 문제를 놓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또 그리고 그것에 대한 응답이 이루어졌을 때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데 바울의 시각은 좀 더 넓습니다. 첫 번째, 무엇으로 인해서 감사합니까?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그 가장 첫 번째 중에 하나는 우리가 제대로 믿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로 세워질 때 우리 삶의 중심이 바로 잡힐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걱정도 하고 근심도 하지만 어떤 때는 내 가진 것, 삶의 여러 가지 한시적인 것에 대해서는 근심하지만 정작 우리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바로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는 근심하거나 또는 감사, 감사하는 모습들이 우리에겐 많이 결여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또한 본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서로 간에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앞서 얘기했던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 바로 그렇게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있는 그 성도들 하나하나가 어떻습니까? 그렇게 제대로 믿을 때 성도들 간에 뭐가 있습니까? 성도를 향한 서로 간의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작년에, 작년 말에 큐티했던 어, 요한 일서에 보면 어떤 내용들이 많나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형제를 사랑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형제를 사랑한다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 성도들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진정한 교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가족들의 사랑도 어떤 때는 그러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가정이라는 얘기는 바로 그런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하나 되어질 때 진정으로 서로를, 가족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품을 수 있습니다. 바로 그들을 어떻게 해요? 내, 내 몸 사랑하듯이 나를 아끼는 것처럼 그들을 돌보고 섬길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우리가 그러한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어야 됩니다. 또 그런 모습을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앞서 얘기 들었던 것처럼 일상적인 어떤 문제라든지 생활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를 놓고 감사하거나 또는 간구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근본 되어진 것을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또한 본문은 이제 십칠 절에서 십구 절 사이에 바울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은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십칠 절에서도 알게 하시기를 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감사 기도 드리는 것만이 아니라 이들이 발전적으로 변화되어져서 그 다음 단계로 좀 더 진보하는 단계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런데 그 진보의 단계로 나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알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알기를 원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특별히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앞서 하나님께 감사드릴 때 뭐였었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었고 또 성도 간의 사랑이었던 것처럼 오늘은 그런 비슷한 모습을 바로 이 여기서도 보여줍니다. 십칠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자, 첫 번째 아는 것은 무엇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주인 되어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예배를 드리죠. 그러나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더 깊이 알아감이 필요합니다.
이 세상 사람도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이야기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이름이 문양호이지만 어떤 사람이 제 이름을 자꾸 틀리게 얘기한다면 기분이 상할 것입니다. 한번 이야기하면, 한번 틀리게 얘기하면 그건 이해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반복되어지면 그 얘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를 모독하는 것이거나 저에 대해서 무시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내 힘으로 안 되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그럼 어떻게 돼야 되죠? 본문을 보게 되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사. 곧 성령께서 우리를 붙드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전도할 때 그런 얘기하죠. 우리가 전도를 말로 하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여는 건 누굽니까? 성령께서 여실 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본문을 보게 되면 그 영이 어떤 영입니까? 지혜와 계시의 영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그 지혜는 어떤 것입니까? 단순히 지식적인 것을 넘어 우리가 이 세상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세상은 여러 가지 지식으로 세상을 분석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지만 그들에겐 한계가 있습니다. 진정 지혜가 있을 때 우리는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무엇입니까? 계시의 영입니다. 계시의 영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곧 하나님께서 우리가 단순히 지금의 문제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 바로 앞으로 일어날 일, 이제 일어날 일들을 깨닫게 해줍니다. 세상은 바로 내일의 일도 알지 못해서 어떤 때 당하고 무너집니다. 가끔씩 듣는 얘기지만 아이엠에프 때 바로 며칠 전까지도 우리나라 경제는 튼튼하다고 했지만 며칠 만에 곧 붕괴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우리 삶에는 이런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영을 통해서 우리는 미래를 바라볼 수 있고 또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궁극적으로 왕이 되시고 우리를 다스릴 하나님을 바로 성령을 통해서 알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욱 알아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또 그 하나님을 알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이제 그 하나님이 내가 알고 있고 좀 더 이해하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들에게 어떻게 역사하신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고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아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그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그 가지고 계신 능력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베푸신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능력 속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십팔 절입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죠. 우리 힘으로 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서 얘기했던 지혜와 계시의 영이 우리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을 깨닫게 하고 또 어떡합니까? 그 눈을 계속적으로 밝히셔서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눈이 밝혀져서 우리가 제일 먼저 깨닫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의 부르심의 소망입니다. 이 부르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을 아는 것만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음을 알려주십니다. 또한 이 부르심은 어떻습니까? 소망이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나 혼자 구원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세상을 구원하셨다는 그 의미는 단순히 영원히 그냥 천국에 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죄로 인해서 파괴되어진 이 모든 세상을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신다라는 그 소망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또한 어떻습니까? 바로 그 소망을 좀 더 확장시켜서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기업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바로 가업을 이어받는 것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가장 중요시 여겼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땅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그 땅의 문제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그 기업을 주십니다. 근데 그 기업은 어떤 것입니까? 영광이 풍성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로 잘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만큼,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만큼 우리에게 풍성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그 가치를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얼마나 큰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에게 어떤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조금 손해본다 할지라도 절망하거나 낙망하지 않습니다. 조금 아프더라도 낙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어떻습니까? 십구 절입니다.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시고 능력을 베푸십니다. 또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그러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그 기업을 주신 하나님이 우리 삶에 역사하시고 그 능력으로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 하늘나라만 바라보고 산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들의 삶에도 무엇을 해요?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베푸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앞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죠. 올해 신년계획 무엇을 세우셨냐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저는 그것이 의미 없다라는 것도 아니고 무가치하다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바로 십칠, 십오 절에서 십구 절 사이에 우리가 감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하나님의 어떤 분인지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신지를 알 때 부수적으로 달려오는 게 있죠. 무엇입니까? 바로 지금 내게 닥친 문제마저도 하나님께서 관계하시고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일상생활의 문제를 포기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더 큰 토대 속에서 지금 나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나의 어떤 때는 질병의 문제, 또 나의 진로의 문제, 또 어떤 때는 나의 여러 가지 뭐 인간관계의 문제, 그 모든 것마저도 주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일 년 계획을 세우는 것을 바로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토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그 토대 속에서 우리는 믿고 맡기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올 한 해를 계획하시고 또 설계하시고 주님께 맡기며 승리하심을 통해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노라고 고백하며 나눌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